최저점 확인된 것 같죠? 이제는 갈 수밖에 없습니다. 주말 한번 뜨겁게 달려보시죠. 자, 어둠의 터널을 지금 가고 있는 듯한 느낌이 날 겁니다. 물론 뭐 저점을 잡고 지금 숏 포지션을 잡으신 분들이라면 뭐 얘기가 달라지겠지만 기본적으로 <laughs> 일단 상승에 베팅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것도 이 자리에 말이죠. 왜냐하면 지금 이 자리가 98K인데요. 저 역시 99K를 계속 얘기했던 사람 입장에서는 참 죄송하다는 <laughs> 말씀을 드리겠는데, 왜냐하면 지금 이 자리가 엄청난 자리였습니다. 요거 지금 제가 1시간 봉으로 보고 있는 4시간 봉으로 한번 보게 되면은요. 자, 올해 상반기 들어와서 가장 낮은 저점 자리가 지금 자리였어요. 자, 이 자리가 되겠고요. 자, 이 자리가 지금 자리가 된 겁니다. 자, 이것보다 살짝 뭐하죠? 이탈돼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것이 자, 저점으로 항상 다져졌던, 누군가 와서 지켜줬던 이 지지선이 붕괴가 되었다고 생각을 하면은 이거 베어마켓으로 가야 되는 거거든요. 자, 그럼 이게 진짜 베어마켓으로 가는 것이냐, 아니면 우리가 일명 그거 있잖아요. whipsaw라고 얘기 들어보셨죠? 거짓 신호. 이것이 거짓 신호로 인해서 여기에 다 대놨던 많은 사람들이 일단 한번 털기, 이게 무슨 털기입니까? 개미 털기 한번 들어가고 가는 것이냐. 만약에 이것이 개미 털기라면은요, 지금 보시다시피 기존에 사실 여기가 자리였거든요. 여기가 저점 자리였거든요. 그때 당시에는 말이죠. 이때 6월 달인데 이때 buy 버튼이 등장을 하면서 여기 약간 내려왔단 말이죠. 그래가지고 이게 급격한 하락, 지금하고 너무 비슷해요. 그래서 이것으로 인해 가지고 야, 이번엔 진짜 베어마켓 들어갔다. 왜? 여기서 지금 100K가 오랜만에 무너진 거거든요. 근데 어떻게 했습니까? 결국에는 whipsaw였다. 거짓 신호였다. 왜? 결론을 보이면 아시잖아요. 요만큼의 whipsaw가 나오고 나서 급격하게 상승이 일어나면서 이렇게 폭등 랠리가 나왔거든요. 심지어 제가 지금 보고 있는 이 buy 버튼, 지표의 buy 버튼까지 등장을 하면서 완벽하게 이거를 세기를 끊어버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번 대략적으로 금액을 보면 한 25%란 말이죠. 혹시 선물하시는 분이라면 만약에 10개 정도 레버리지 사용했다면 지금 얼마입니까? 250%예요. 환장하는 겁니다, 이거. 그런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 이 자리가 whipsaw였다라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럼 이걸 어떻게 맞춰내냐 이겁니다. 어떻게 맞춰내요? 지금 이 자리가 결론적으로 봤을 때는 역헤드앤숄더로 우리가 볼 수가 있겠지만 이 당시까지만 해도 이것을 역헤드 헤드앤숄더로 보기보다는 베어마켓 형식으로 보신 분들이 많았거든요. 근데 일단은 결론적으로는 역헤드앤숄더였어요. 여기서 마지막에 살짝 내려줘서 안착하는 것까지 완벽하게 정확한 역헤드앤숄더 패턴 만들어주고 신고가 랠리 나왔거든요. 자, 그렇다면 지금의 이 머리 부분이 지금 나오는 이 패턴이 여기에 지금 나오냐 이겁니까?
이게 이제 굉장히 중요한 거고요. 여기 옆으로 조금 더 당겨 볼게요. 그렇다면 지금 자리가 이런 식의 상승을 통해서 안착하고 머리를 만들고 말이죠. 여기죠. 만들고 그 다음에 넥라인 만들고 오른쪽 어깨 만들고 상승. 그 다음에 완벽하게 되려면 어떻게 여기서 안착, 그 다음에 날아가줘야 되거든요. 그러면 이 패턴이 과거 신고가 날라왔던 이 패턴이 여기서 또다시 등장하냐 이거죠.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지금 10.2라는 겁니다. 그런데 저는 조심스럽게 말씀드리고 싶으면은 될 것 같아요. 예, 요거 저는 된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사실상 시장에 돌아다니는 돈이 넘쳐 흘러요. 지금 넘쳐 흐르고 있습니다. 지금 주식시장 거의 꼭지 틀고 있죠. 거기다가 금값도 꼭지 틀고 있죠. 지금 다들 뭐 하고 있습니까? 수익 실현하고 있어요. 왜죠? 연말에는 대부분 클로징을 합니다. 클로징. 다 마무리한다고요. 펀드 같은 거 다 마무리해요. 그럼 그 어마무시한 그 자금들은 다 어디에 갑니까? 죄송한 얘기지만 코인판으로 들어올 수밖에 없다. 왜냐하면 지금 알트코인 시즌 주스를 보면 정확하게 알고 있는데요. 자, 보십시오. 이 위로 차트가 가 있으면은 여러분들 alt 하셔야 돼요. Alt. 그런데 이 밑으로 되어 있는 건 뭐죠? 비트 하시라는 거예요. 비트와 같은 대형주 하시라는 겁니다. 여기 뭐가 들어가겠습니까? 이더 들어가죠. 그리고 우리의 XRP 들어가는 겁니다. 지금 밑에 나와 있잖아요. 뭐 하셔야 된다고요? 얘네 하셔야 된다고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 10월 달 같은 경우에 9월을 넘어서는 10월 달에 여러분들이 저와 함께 영상을 통해서 인사를 나누었다면 이때는 저는 비트, 리플, 이더 하지 말라고 그랬을 거예요. 왜 알트코인 시즌이니까. 이때는 죄송하지만 작은 코인들 뭐 도지라든지 시바라든지 에이다라든지 여러분들 좋아하는 거 많잖아요. WLFI 같은 트럼프가 만드는 코인들이라든지. 그런데 지금은 비트 시즌이라는 거죠. alt 중에서도 대형주 시즌이라는 겁니다. 지금 자금이 죄송하지만 이쪽으로 모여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물론 실시간 지금 ETF 현물 흐름의 경우에는 13일 것까지 수집이 되어져 있는데 다 뺐습니다. 다 뺐어요. 그 얘기 뭡니까? 이거 계속 뺍니까? 자, 보세요. 여기도 뺐죠. 자, 여기 조금만 더 내려가면 제가 무슨 말하는지 정확하게 아실 겁니다. 이때 엄청나게 뺐거든요, 사실상. 근데 어떻게 했죠? 들어오잖아요. 빼면 들어옵니다. 자, 들어왔죠? 여기 들어왔죠? 지금 뭡니까? 연속 두 번 뺐죠? 그럼 뭐예요? 들어온다고요. 들어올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는 겁니다. 특히 피델리티, 블랙록, 그레이스케일, 아크스 인베스트먼트, 비트와이즈 같은 거. 얘네들 돈 지금 엄청 쌓여있는 거 아시죠? 여러분들 그거 아시죠? 연말 되면 우리는요, 뭔가 새로운 계획을 또 짭니다. 왜? 연초 대비하기 위해서 다이어트 같은 것도 발휘하잖아요. 그렇죠? 이제는 자금이 마구마구 들어올 때입니다. 그럼 그 자금 가지고 뭐 하겠어요? 여기저기 투자할 만한 걸 찾아보겠죠. 그럼 뭐가 좋습니까? 많이 내려와 있네. 싼 거 사잖아요. 싼 거.
비쌌지만 싼 거, 그리고 올라갈 것 같은 거, 이런 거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비트코인 계속 이야기 드리지만 2100만 개로 정해져 있습니다. 더 이상 생산을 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어요. 왜죠? 왜입니까? 반감기 때문에 계속해서 반을 나누다 보면 나중에는 제로가 됩니다. 그러면 2100만 개로 고정이 되어 있는데 너도 나도 얘를 사겠다고 좀 달려들고 있죠. 기관이 살고 있죠. 또 누가 사고 있습니까? 트럼프 정부가 사고 있죠. 자산, 전략적 자산 만든다면서요. 계속 사는 겁니다. 그럼 비트코인의 가격이 계속 천정부지 올라가게 되면 누가 또 올라갑니까? XRP 올라가겠죠. 물론 XRP는 본연의 또 어떤 특징이 있죠. 바로 이게 진짜 사실상 비트코인보다, 아니 비트코인처럼 올라갈 수 있는 잭팟이 또 하나 남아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XRP ETF. 그래서 제가 전일 뭐를 말씀드렸습니까? XRPC 카나리캐피탈 기억 안 나세요? 이거 보이세요? 세력만 공유하는 XRPP, 여기 C가 카나리 캐피탈이잖아요. 나스닥 상장됐습니다. 나스닥에 XRPC를 치면요 거래할 수 있다고요. 지금 여러분들 생각해 보십시오. ETF라는 것은 사실상 정상적인 시장에서 거래하기 위해서 상장하는 거잖아요. ETF가 누구 시장입니까? 증권사 시장이고요. 은행 시장이잖아요. 얘네들 돈이 ETF를 통해서 들어오니까 얘가 누구 가지고 운영한다? 기존의 비트코인 ETF가 그거 아니겠습니까? 얘한테 돈이 들어오면, 전통시장에 자금이 들어오면 이 안에 비트코인이 들어있어서 비트코인을 매수해서 얘를 가지고 매매하는 겁니다. 그러면 XRP는요? XRP ETF가 지금 등장한 거잖아요. 증권사인 나스닥에 상장이 되었어요. 이미 상장돼서 거래되네? 그럼 뭡니까? 조만간 이거를 인정 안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즉 우리가 기다리고 기다렸던 XRP ETF의 승인이 임박해 있다. Approval이 되면 어떻게 됩니까? 비트가 말이죠. 2천만 원짜리가 1억 6천만 원 800% 점핑 시켰습니다. 우리 리플 얼마예요? 기껏해야 여기 보시면 2.3달러예요. 그럼 얘 얼마 되겠습니까? 다들 얘기하잖아요. 25달러 간다고. 10배 딱 ten bagger 나오는 겁니다. 이거 ten bagger니까 퍼센트로 따지면 1000%입니다. 여러분들 알아서 담으셔야겠죠. 어떻게 담으셔야겠습니까? 막 담아야지 사실상 지금은. 지금은 담아두는 식입니다. 물론 매매를 하시는 분들의 입장이라면 buy와 sell 버튼을 통해서 매매하시면 돼요. 어려운 게 하나도 없습니다. 여기 보시면 buy에서 저점, sell에서 고점, buy에서 저점, sell에서 고점 요렇게 지금 sell, buy, sell 나오잖아요. 에? 이거 보고 그냥 매매하시면 벌써 몇 번 매매한 겁니까? 제가 한번 세볼까요? 자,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여섯, 일곱 번. 벌써 7번 매매한 겁니다. 언제서부터? 11월이죠. 약 일주일간. 한번 재볼까? 정확하게 몇 시간, 며칠 걸렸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지금 얼마나 나온 겁니까? 여기까지, sell까지. 8일 동안 자그마치 5번의 매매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는 거예요. 저점에 롱 15%, 고점에 숏 8%. 그럼 두 개 합쳐서 얼마입니까? 25%, 여기 25%, 25%, 얼추 100% 가까운 수익을 일주일 만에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는 거예요. 이게 바로 매매의 묘미고 이것들을 여러분들이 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거 아니겠어요? 어쨌거나 지금은 어디가 저점 자리인지만 정확하게 알면 되는데요. 지금 우리 다시 한번 리플을 가지고 그어보면요. 역사적으로 말이죠. 지금 휩소가 완벽하게 나왔다고 보시면 돼요. 이 자리입니다. 사실상 원래 얘는 이 자리예요. 이 자리. 이 자리가 저점 자리입니다. 그러면 이게 저점에 감안하면 이만큼이 뭐예요? 휩소잖아. 휩소가 되니까 어떻게 됩니까? 전체적으로 올라가고 있잖아요. 그쵸? 아직 조금 더 내려갈 확률이 좀 있네. 리플은 아직 조금 더 열어놔야 되네요. 어디까지? 2.2까지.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2.2까지는 열어두셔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다지고 나서 어떻게 됩니까? 폭등 랠리 진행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거를 고민하실 필요가 1도 없어요. 그리고 혹시나 지금 보시는 입장에서 아유, 너무 복잡한데 나는 이거 그냥 저점이나 고점 요거 잡으려고 하는 건데 요거요, 신호 드릴게요. 어려운 게 하나도 없어요. 여기 보이시죠? 김부장 buy plus sell, 김부장의 buy and sell, 파인 에디터. 이거 조금 공부해 보신 분은 아시죠? 이거 갖다가 컨트롤 C 컨트롤 차트 넣기 보이시죠? 이거 그냥 넣으면 된다고요. 넣으면 지금 보이시는 이 저점과 고점의 타이밍을 잡는 자리가 딱 나온다고요. 그 얘기 뭡니까? 여러분들이 사고 싶은 저점, 고점 매매를 자유롭게 할 수 있는 거예요. 이거 벌써 5년 됐습니다. 5년. 아무 문제 없었어요. 진짜 아무 문제 없이 잘 매매했고요. 사실 제가 이제 나이대가 좀 있다 보니까 노후 자금이요. 저 이걸로 마련했습니다. 우리 애들 가르치고 뭐하고 돈 들어갈 거 많잖아요. 솔직히 이거 해놓으신 분 있어요? 연금 조그만 거밖에 더 있습니까? 국민연금 그쵸, 나오긴 나오겠죠. 민망한 돈입니다. 이걸로 마무리하십시다. 우리. 어차피 지금 비트코인도 그렇고 리플도 그렇고 폭발적으로 상승하긴 하는데 이게 언제 되냐고. 예? XRP ETF가 빠르게 등장하면은 뭐 금방 되겠지만 그거 전에 결국은 저점과 고점을 잡는 이 아주 순수하고 아주 기본적인 이 매매법을 아시게 된다라고 하면 기다림이 굉장히 어렵지 않을 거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요거 지금 제가 그대로 하는 겁니다. 공유하는 거예요. 공유받는 방법은 간단해요. 뭐 복잡할 거 있습니까? 5년 동안 전 써먹었는데 그냥 드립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 파란색 주소 보이시죠? 요거 클릭하셔가지고 buy and sell 매매 신청하시면 돼요. 되셨죠? 간단합니다. 신청하는데 한 3초 정도 걸렸어요. 제 입장에서는. 요거 누르셔서 바로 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우리 비트V를 한번 봅시다. 왜 자꾸 비트를 지금 제가 보냐면은 헷갈리시죠? 비트가 올라가면 알트코인이 XRP가 올라가기 때문이에요. 근데 죄송하지만 XRP에 관련된 이 on-chain 데이터는 사실 많지가 않아요. 하지만 어쨌거나 우리 형님이 비트코인의 가격이 올라가면 내려간다 이겁니다. 올라가면 얘도 같이 올라가고 얘도 내려가면 같이 내려갑니다. 그래서 얘를 보고 판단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지금 어디 와 있습니까? MVRV. MVRV가 뭐예요? 지금 가격 대비 시가총액을 지금 잘 맞이하고 있냐, 즉 고가에 들어가 있냐 저가냐, 이걸 판단할 수 있는 거예요. 즉 뭐냐면 이게 내려가 있잖아요. 내려가 있으면 저평가. 주식하신 분들은 저평가 뭔지 알죠? 저평가 종목 잡으라고 난리치는 거 아니겠습니까? 얘는 뭐예요? 위로 가 있으면 고평가입니다. 그럼 지금 무슨 평가예요? 내려가 있어요. 저평가. 저평가. 그 얘기 뭡니까? 들어가도 부담이 없어. 왜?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평가일 때 어떻게 했습니까? 가격 올랐죠? 저평가일 때 어땠습니까? 가격 올랐죠? 저평가입니다. 어떻게? 가격 오를 수밖에 없다고요. 비트가 올라가면 뭐라고요? Alt XRP 올라간다고요. 이거는 너무 자연스러운 거기 때문에 이거를 에이 비트가 올라갔는데 내가 내려갔는데 그럴 수도 있죠. 출렁임은 있지만 전체적인 시장으로 같이 올라가잖아요. 이해가시죠? 무슨 얘기인지. 그래서 지금은 약간의 출렁임이 사실 비트보다 약간의 변동성이 큽니다. 그 얘기 뭐죠? 내가 잘만 잡으면, 잘만 매매하면 사실 비트보다 더 돈 벌기 쉬운 거 아니겠습니까? 거기다가 또 ETF라는 미친 이 잭팟에 대한 이거 어떻게 합니까? 이것 때문에 지금 업비트 기준 항상 1등 하는 게 누구예요? 리플이잖아요. 우리나라 사람 똑똑합니다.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 비트 가지고 매매하느니 잭팟까지도 함께 포함하고 있는 이 리플을 매매하겠다. 좋습니다. 그럼 어떻게 매매할 건데? 어떻게 매매하실 거예요, 여러분들? 제가 지금 보고 있는 차트는 4시간 봉입니다. 진짜 매매할 때는 저는 30분 봉을 많이 봐요. 여기 30분 봉 한번 봐보세요. 어때요? 나오죠? Buy sell 정확하게 나오죠? 얘만 등장하면 된다니까? 자, buy 나오니까 어떻습니까? 올라가잖아. 셀 나오면 어떻습니까? 내려가잖아. 올라가잖아. 내려가잖아. 요거 조만간 buy zone 나올 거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 그게 주말이에요. 그리고 이 친구가 굉장히 스펙타클한 게 뭐냐면 MACD 많이 보시죠? 얘가 MACD 차트거든요. 지금 뻘겋게 퍼렇게 된 거? 빨간색에서 파랑색으로 넘어갈 때 얘가 상승이 나타나요. 근데 이 시점을 한번 봐보세요. 이거 진짜 매매하시는 분들만 아시는 건데 얘가 요 시점이에요. 맞죠? 얘 요 시점입니다. 지금 봐보세요. 지금 파랑색에서 빨강색으로 넘어졌으니까 하락 신호죠. 얘 어때요? 난 여기서 잡았네, 하락을. 여기 셀 버튼 어디야? 여기 나와 있네. 훨씬 더 이만큼 빠르게 더 잡은 겁니다. 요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5%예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선물하시는 사람 입장에서 만약에 한 10배 정도 쳤다. 그러면 5%면 얼마예요? 50%예요. 이게 장난이 아닙니다. 거기다가 요것도 한번 보죠. 그러면은 얘는 여기서 잡았어야 되는데 얘는 여기서 잡잖아요. 그쵸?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얼마야? 이렇게 올려봅시다. 얼마 안 된 것처럼 보이지만 얘도 거의 5%예요. 그러니까 시장에서 보내는 가장 강력한 MACD 신호보다 약 5% 정도 빠르게 이 신호가 잡아낸다 이겁니다. 그리고 자세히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보라색은 하락이고 녹색은 빨강색입니다. 반드시 이것이 전환되는 시점에는 이게 교차되는 이 부분이 보여요. 조금 확대 더. 예, 반드시 이 부분이 나옵니다. 이때 뭐가 나옵니까? 신호가 나온다고요. 아주 기가 막혀요, 진짜. 여기도 보이시죠? 보라색이 들어갔다가 파란색으로 전환하는 이 시점 신호가 여지없이 등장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뭐 먹을 만큼 먹었는데 여러분들 아시죠? 인생이 뭐다? 굴곡이다. 이렇게 굴곡. 근데 이 굴곡을 잘 탄 사람들, 말하고 싶진 않지만 IMF 같은 거 한번 봐보세요. 이때 우리 얼마나 힘들었습니까? 진짜 개죽음이었잖아요. 근데 어떻게 반대로 잘 탄 놈들 있죠? 딱딱 잡아내. 예, 현금 갖고 있는 놈들. 지금은 현금 잘 갖고 있어야 돼요. 어떻게 갖고 있을 겁니까? 매매 통해서 현금 우리 확보합시다. 분명한 것은 조만간 기회가 옵니다. 부동산도 모든 것들이 폭락하는 시장이 한 번 정도 올 거라고 저는 보고 있는데 그때 현금 딱 들고 있다가 쏘는 거죠. 그러면은 신분이 상승해 버린다. 노후뿐만 아니라 행복한 집, 여러분들의 꿈, 그동안 30년간 40년간 일만 하다가 집어넣었던 그 꿈, 그것을 이룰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단순하게 여기 매매법이 아니에요. 여러분들의 꿈을 만들 수 있는 김 부장만의, 저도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요거 제가 과감하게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겠습니다. 한 5년 써먹으니까 이제는 좀 놔줄 수 있을 것 같아. <laughs> 요거 드릴게요. 요거 네모박스 요거 그대로 갖다가 붙이면 돼. 컨트롤 C, 컨트롤 V 갖다가 붙이면은 아무 문제 없이 여러분들도 매매할 수 있습니다. 매매 승률은 거의 90% 이상입니다. 예, 신청하는 방법 아까 말씀드렸죠? 요거 보이시죠? 요거 파란 거 클릭하셔가지고 buy and sell 매매법 신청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누군가는 불장에서 수익을 내고 누군가는 불장에서 쳐다보고 앉아있는 거죠. 소주 많이 드지 마세요. 속이 불이 됩니다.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다음날 머리만 아프고. 진짜 계좌가 불장이 되면 좋겠다. 그것을 저 김 부장이 과감하게 여러분들도 함께 즐기고자 오픈합니다. 가져가셔서 큰 돈 만지시길 바라겠습니다. 뜨거운 불금 되십시오. 감사합니다.